이렇게 이해하신 분들 많았는데 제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만나는, 들- 만나는 분들마다 또 인터뷰할 때마다 어디 방송 출연할 때마다 연설할 때마다 지속적으로 이 배후에는 중국이 있다. 지금은 삼 차 대전 직전의 하이브리드 전쟁이다. 매우 많이 외치고 다녔습니다. 저 때문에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적어도 영 점 일 퍼센트의 기여는 했다라는 뿌듯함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 다 중국 공산당 이 배후 세력이라는 것을 다 인지하고 계시죠? 제가 입고 있는 이 한복이 중국 내, 중국 짱깨들의 옷입니까? 한민족의 옷입니까? 우리가 일제치하 삼십육 년을 건디는 것도 엄청나게 힘들었는데 중국 애들한테 먹히면 이 나라가 다시 독립하는데 몇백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 지켜보실 겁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다시는 우리 민족에게 종의 멍에를 지지 말라고 했어요. 맞지요? 삼십육 년도 그렇게 힘들었는데 또다시 종의 멍에를 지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한민족으로서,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이 나라의 역사와 여러분 선배 세대분들이 쌓아올린 이 위대한 역사가 중국의 소수민족 지방정권의 역사로 잊혀지게 하지 않겠다. 이것이 청년 시민으로서 여러분께 당당하게 약속드리는 약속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전 세대가 승리하는 역사를 쟁취하게 되면 이제는 우리는 비로소 이 땅의 정의를 다시 바로 세울 수 있고 이 순간을 후대 사람들이 감사하면서 제가 선배 세대 여러분께 감사하면서 우는 것처럼 그 감동을 후배 세대들도 느낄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약속합시다. 끝까지 싸워서 이길 거라고요. 선배 세대분들 이미 승리 한번 이뤘지만 같이 저희 청년 세대와 함께 승리 이뤄낼 거라고 약속해 주십시오. 여기 헌주에서 싸울 것이고 광화문에서 싸울 것이고 한국 방방곡곡 지역 방방곡곡에서 싸울 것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승리합니다. 우리의 독립과 생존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승리를 해냅시다. 감사합니다.